얘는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어가지고 자체적으로 쓸 수 있는데요. 에어모니터라고 해가지고 실내 공기질 그리고 가스 그런 정보들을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 기기가 연동이 되어서 집안 내의 공기가 너무 탁하거나 이런 상황이 오면은 스마트폰으로 외부에서 제어도 가능하고요. 네, 그 정보를 미리 미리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게 청소기 도킹인데요. 자동으로 복귀를 하면은 청소기 내부에 있던 땀 이렇게 해서
그러면 여기는 체험 세대는 지금 그 앞으로 거주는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예, 체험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외부인들 요즘엔 아파트 같은 데 가더라도 게스트하우스가 별도로 있어가지고 세대 내에 직접 오지 않고도 게스트하우스에서 주무실 수가 있잖아요.
어, 네네.
그런 분들 외부인들 초청하실 수도 있고 또 관리 사무실에서 접수를 받아가지고 이게 다 체험을 하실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럼 체험 세대가 두 세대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 105동과 바로 옆에 있는 106동 두 군데가 체험세대입니다.
어, 아, 네.
네.
다른 동도 이런 구조는 똑같아요.
아까 이제 저희 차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국내에서 여러 타입의 주거 환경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독립세대 혼자 사는 1인 세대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 3대가 모여 사는 다인 세대도 있을 것이고, 장애인이 거주하는 극장애인 세대, 시니어 세대, 여러 가지 타입별로 총 11가지 정도의 국내 주거 가능한 이제 세대들을 구분을 해서 그것들을 다 구분을 해놨습니다. 여기에서. 그런 주거 타입에 맞는 형태의 모양과 평수를 맞춰가지고 각자 다 해놓은 게 56세대입니다. 네. 따로따로 용도에 맞게끔.
근데 다 이렇게 크기가 크나요?
요 형태가 제일 큰 형태고요.
네.
그리고 제일 작은 형태 같은 경우 원룸 세대.
원룸이요.
예, 원룸 세대 같은 경우에는, 네네.
단층.
우리 미니 투룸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거실 따로, 방 따로. 그 거실에는 주방하고 거실이 같이 형태가 같이 되어 있는 것과 방이 딱 한 개 있는, 그게 두 세대가 있습니다.
네.
그거는 1층, 2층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저쪽에 이제 2단지라 그러죠. 그 206동에는 이렇게 1층, 2층 따로 한 명씩 살 수 있는 원룸 세대가 되어 있죠. 네. 그리고, 그 맞은편에 210동 같은 경우에는, 청년 쉐어하우스라 그래가지고, 이런 형태의 주거 타입의 두 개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세 개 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 세 개 층 같은 경우에는 한 층당 그 총 그 세대 안에 3명의 청년들이 쉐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1층은 A, 2층은 B, 3층은 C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개의 세대 내에서 세 세대가 쉐어를 해가지고 같이 살 수 있는 냉장고라든지 세탁기 이런 것도 다 같이 쓰는 거죠. 네. 그런 형태의 주거 타입이 있습니다.
일단 제재는 좀 하려고
죄송한데 여기 12월 29일이라고 날짜가 적혀 있는데 이건 키를 어제 쟀다는 그런 의미인가요?
아, 예, 맞습니다.
아,
어제까지 예, 시연을 했던 <laughs> 예, 실제로 했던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성장기 청소년
음,
형의 거울도 볼 수 있고
아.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계정을 이제 개인마다 가족 구성원을 다 등록을 해놓고 내 걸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나에 대한 개인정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
음, 음.
이제 여기에 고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다. 그래서 전송을 하면 여기에 미세먼지로 전송이 되죠.
음.